안녕하세요, 푸짝입니다. 오늘은 1만 박을 들고 왔고요. 덤 들어가고 즉입시 뒤태 넣어드립니다. 그러면 구성 시작할게요. 그리고 덤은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소개하지 않고 두께만 간단히 보여드릴 거예요. 먼저 이런 떡메, 그 다음에 이런 떡메, 인솔님 출처, 여운양 히어로 한 세트, 도라님 도안, 인스 한 세트, 그 다음에 니셔리님 출처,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니셔리님 출처, 포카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미니 포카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살짝 대량 양도인데 니셔리님 출처 도무송 요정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네옴님 도안 인스 요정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다연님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마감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런 마감용, 이렇게 키치한 마감용들도 좀 넣어드렸어요. 요런 베어, 요런 베어, 이렇게 체리 마감용 이렇게 들어가고요. 즉입시 덤 그리고 이거 넣어드릴게요. 이렇게 상태는 양호하고요. 이거 받은 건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덤으로는 두께는 요 정도 들어가요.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